백설공주 사고 싶어?
어.
근데 백설공주가 그것도 있고 분홍색 드레스 입은 백설공주도 있어.
엄마, 이거 가방도 있어.
이거.
엄마, 여기 가방도 이 안에 반지랑 목도랑 또 있어.
그거는 반지 같은 거. 맞아.
이거 예쁘다. 이거 사줘.
그거 사? 멋져?
저기 바다가 있다, 바다.
바다가 아니라 호수.
호수 너무 멋지다.
멋져?
와,
멋지다. 와, 아원이가 멋지다고 해서 엄마 보니까 진짜 멋지다.
나 안아줘봐.
알았어. 그거?
응.
됐어.
하나님, 이거 너는 감사합니다. 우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부자여 주세요. 많이 보여주세요. 우리 부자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원아, 근데 왜 자꾸 사진 찍을 때 입을 열고 찍어? 입 다물고 예쁜 표정 해봐.
몰라.
<laughs> 그럼 해봐 빨리. 예쁜 표정 한번 해줘. 아니 왜 혓바닥을.